안녕하세요. 당 보충하고 계신가요? 건프로 믹스커피 한잔 하는 중이요. 인천시 도림동 삼백십이 다시 이 오렌지 다육농장에 다녀왔어요. 다육이를 진심으로 팩트 있게 보내드리는 오렌지 다육농장 다 함께 보시죠. 급하게 다육이 영상 촬영을 갔는데요. 이렇게 건강하고 화사하게 물든 아이들 이름표와 가격표는 수일 내에 대표님께서 공개하신대요. 무심코 지나가다 건프로 다육이 영상을 보게 되셨다면 즐겁게 힐링하시고 인생 대박 터지세요. 확실히 매장 입구에 들어서니까 농장 전체가 화사하고 깔끔하네요. 인천시 도림동에 위치한 오렌지 다육 농장은요, 키핑장과 다육이 농장을 함께 운영 중인 곳이었고요. 다육이 판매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보시는 농장 중에 이렇게 묵은둥이 아이들이 많은 농장을 직접 방문해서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이 동네 저 동네 다육이 농장 투어하고 얼굴도 많이 타고 정말 건프로 밤마다 알로에 감자 갈아서 많이 피부에 흡수시키고 있습니다. 모닥불 피워놓고 <laughs> 여름에는 이렇게 캠프파이어를 가야 하는데 올해는 비가 정말 많이 내렸잖아요. 그래도 다행히 해가 쨍쨍해서 건프로가 다시 이 운동 저 운동 현장에 다닐 수 있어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너무 비가 많이 오면 우울증이 길어지는 것 같아요. 세상에나 세상에나 너무 이쁘고 건강하고 물든 모습이 그냥 그대로 집으로 데려가면 인테리어 효과 만점이겠네요. 환장하겠어요. 환장하겠다. 환장. 어, 그렇지. 그렇지. 바로 너. 딱 걸렸어. 가격이랑 이름표 잘 세팅해서 건프로가 방송할게요. 건프로 다육이 영상 촬영한다는 핑계로, 그리고 건프로의 다육이 쇼핑한다는 핑계로 이 농장 저 농장 쇼핑도 다니고 다육이에 대해서 공부도 하고 정말 좋은 분들 많이 만나고 재밌게 농장에서 잘 놀고 있어요. 여러분들 건프로 목소리에 힘 없다고 걱정해 주시는데 건프로 싱싱합니다. 국민 다육이부터 멋진 카리스마 있는 대품들까지 다 매장에 비치되어 있고요. 화분도 판매되고요. 이렇게 모든 아이들도 구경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이 극장에 가셔서 영화 보시는 것보다 권프로 다육이 영상 한 편 보시는 게 더 재밌다고 공감하시는 분들 댓글 부탁드려요. 권프로 다육이 영상 재밌게 보고 계시죠? 이렇게 화분으로 보는 거랑 제가 손에 들었을 때 이 아이들이 영상 속 아이들보다 조금 더 작을 수 있어요. 실제로 여러분들께서 물건을 보면. 나란 사람 어지간해서 유튜브 구독 안 누른다. 근데 권프로 다육이 영상 보고 유튜브 채널 구독 눌렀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좋겠죠? <laughs> 전 국민들 모두 권프로 다육이 영상 보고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건프로가 여러분들의 다육이 전도사가 됩니다. 신라면이 맛있냐 진라면이 맛있냐 하는 것처럼 권프로 다육이 채널이 재밌냐 실제 농장에서 다육이를 구경하는 게 재밌냐 어느 것 하나 놓칠 수 없어요. 항상 처음 건프로가 다육이 첫 영상을 찍었던 그날처럼 초심 잃지 않고 항상 재미있기를, 항상 재밌는 멘트가 건프로의 입을 통해 나오기를 비나이다 비나이다. 다육이에 대해서 관심 일도 없던 분들도 아, 이런 국민 다육이, 아, 저런 국민 다육이 참 쉽게 키울 수 있으면서 접근성도 좋은데 다육이를 키우면서 커피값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우리에게 돌아오는 행복감을 만끽하세요. 다육이는 어떻게 키워요? 게으르게 물을 자주 안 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오렌지 다육의 맛배기 영상. 묵둥이들이 많이 있는 아이들을 영상으로 한번 소개를 특집으로 해드릴게요. 때때로 다양한 영상을 보여드린다고 노력하고 있는데 엉뚱함이 여러분들께 귀엽게 보여지길 바래요. 농장에서 다육이 이름 소개하고 가격 소개하고 여러분들과 즐겁게 소통하는 그날을 기다렸어요. 여러분, 다 여러분의 덕분이에요. 구독자님들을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모두 여러분들이 주변에 많이 소문내 주셔서 가능했던 일이죠. 권프로 다육이 영상 올라갈 때마다 기다렸다는 듯이 댓글 달아주시는 부지런한 전국에 계신 왕언니, 왕오빠, 다육이를 사랑하는 모든 선배 후배님들 감사합니다.
목대가 굵은 묵은둥이 아이들이 농장에 주로 있고요. 이 아이들이 또 이쁘게 보이는 이유는 예쁜 화분에 옷을 입고 있기 때문이죠. 다육이는 화분도 중요해요. 오렌지 다육 영상 보시고 진심으로 영혼을 빼앗기셨나요? 영상 설명란에 주소와 다육이 농장 전화번호 함께 올릴게요. 인천시 도림동에 위치했어요. 덥고 습하고 찜통 같은 날, 이런 날이 가을과 겨울에는 또 그리워질 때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 <laughs> 우리 여러분들 모두 이쁘고 건강한 다육이들 보고 마음속의 화를 날려버리세요. 한 분 한 분 즐겁고 행운 가득한 일만 되시길 바랄게요. 다육이를 사랑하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 힐링 영상 권프로 구독자님들을 위한 다육이 이름과 가격 소개 언제가 좋을까요? 아침이 좋을까요? 오후가 좋을까요? 토요일이 좋을까요? 일요일이 좋을까요? <laughs> 여러분들 댓글 달아주세요. 더운 여름날 시원하게 눈 힐링하시는 <laughs> 영상 마음에 드셨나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즐거워하셨으면 좋겠네요. 참, 어느 분이 키핑장으로 저를 초대해 주셨어요. 여러분, 다른 분들은 다육이를 어떻게 키우나 진짜 궁금하시지 않아요? 만능으로 다 잘하는 욕심쟁이였으면 좋겠지만 어느 것 하나 잘못될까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확인하고 열심히 열심히 하루하루를 알차게 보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응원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